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최영지입니다. 계절의 변화는 비가 알려준다고 하죠. 일요일 비가 지나고 비구름 뒤로 찬 공기가 밀려오면서 다시 겨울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강원 산가는 폭설 예고도 돼 있는데요. 오늘 서울의 아침 체감 온도는 영하 육 도까지 떨어졌고 낮 최고 기온도 크게 오르지 못해 육 도에 머물겠습니다. 한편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에서 좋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개해봅니다. 오늘 전국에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동풍이 부는 동해안은 눈과 함께 비가 오겠습니다. 또 낮 동안에 경북 내륙과 경남 동해안에는 눈과 함께 비가 조금 내리겠고 제주도는 밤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내일까지 비의 양은 강원 영동에서 최고 사십 밀리미터, 그 밖에 동해안과 제주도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 예상됩니다. 강원 중북부 산지에는 최고 이십 센티미터의 눈이 쌓일 것으로 예상돼 대설주의보가 발효됐는데요. 강원 남부 산지로도 특보가 확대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육 도, 광주 칠 도, 부산 십삼 도를 보이겠는데요. 강풍까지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대기 확산 지수는 중부 내륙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매우 높음에서 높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전권역이 좋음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 역시 대부분 지역에서 좋음 단계가 예상됩니다. 감기 가능 지수는 중서부 지역과 남부 내륙은 높게 나타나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새벽 사이에는 제주도에 비가 오겠고 기온은 다시 평년 수준으로 회복하겠습니다. 주 중반에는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에 눈이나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